주시고 우리가 간절히 구하는 기도의 모든 제목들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더욱 성숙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프로젝터 화면이 문제가 있어서 나오지 않는데요. 속히 이렇게 고쳐놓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아멘. 이 아침도 저와 여러분의 행복을 위하여 주시는 주님의 귀한 말씀에 귀 기울여 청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제 여리고를 지나서 어, 감람산 기슭에 있는 어, 벳바게 베다니라는 동네까지 이르려, 이르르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앞에 흐르던 이 기드론 시내만 건너면 예루살렘 동문에 이제 도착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 지점에서 제자 둘을 보내시면서 어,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명하시고 왕의 입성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자, 일, 이 절을 다시 봅시다. 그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이겠죠. 예루살렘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먼저 일 절에 예수님 말씀 가운데 제자 둘을 보내셨다라는 말씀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서 나귀 새끼 끌고 오는 일은 혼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렇게 크게 힘든 일 같지는 않죠. 또 주님이 방법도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가서 끌고 오면 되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둘을 보내시죠. 앞서 마가복음 육 장을 볼 때에도, 전도 여행을 보내실 때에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둘씩 둘씩 짝지어서 보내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은 언제나 개인적인 것이죠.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아내 교회 열심히 다니니까 치마 붙잡고 뭐 같이 천국 들어가겠다 말씀하시는데 그런 거 없죠. 신앙의 고백은 개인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으로 살아내는 삶은 공동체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안 다니고 예수님 믿겠다? 그거 아름다운 바람직한 모습 아니라는 것입니다. 목장 안 가고 예배만 드리겠다? 그것도 아름다운 모습 아니라는 것이죠. 또한 주님은 우리가 홀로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모세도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을 때 나는 입술이 뻣뻣한 자입니다. 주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 잘하는 사람으로 입을 바꿔주셨나요? 아니죠. 그 형 아론을 동역자로 붙여주셨습니다. 함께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언제나 동역자가 중요합니다. 가정에서는 남편과 아내가 서로 동역자가 되어서 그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로 함께 이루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함께 양육해 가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들도 사명들도 다 마찬가지죠. 혼자서 잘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나귀 새끼 끌고 오는 일, 충분히 혼자 할 수는 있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함께하는 법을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 우리는 배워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이죠. 나귀를 끌고 오는 작은 일도 함께 감당하면서 동역의 기쁨을 함께 누리고 내가 있어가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서의 말씀처럼 한 사람은 패할 수밖에 없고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다라고 했죠. 그리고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 또 사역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을 거예요. 둘씩 짝을 지어주셨을 거예요. 그 이상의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 사람들을 정말 귀하게 여기며 동역자로 여기며 존중하고 있는지, 또 동역함에 대해 기뻐하며 감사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참 신기하죠. 예수님께서는 직접 보신 것이 아닌데 또 직접 뭔가 경험하신 것이 아닌데 다 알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즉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먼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건너편 마을 가시지 않았는데 그 마을 초입, 초입에 사람을 태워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가 매어 있음을 주님이 아셨습니다. 마태복음은 나귀와 나귀 새끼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또 그 나귀 새끼를 풀어서 끌고 올 때 누군가가 질문할 것에 대해서도 아셨고 그 사람에게 주가 쓰시겠다라고 대답하기만 한다면 그 사람이 즉시 허락해 줄 것이라는 것도 주님은 아셨습니다. 미리 모든 것을 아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는 명령하셨고 제자들은 그 명령에 대해서 아니 어떻게 가서 거기 없으면 어떡하죠? 아니면 그렇게 말했는데 안 보내면 어떡하죠? 아니면 아, 풀어서 그냥 갖고 오는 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이상해 보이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하지 않죠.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시자 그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오늘 본문은 아무 어려움 없이 이 나귀 새끼를 끌고 왔다라고 이야기하죠. 삼 절부터 육 절 다시 볼까요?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정말 말씀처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육 절 다시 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하되 이에 허락하는지라. 뭔가 설명을 장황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논리적으로 하던가 어, 뭐 돈을 주던가. 근데 그냥 주님이 명령하신 대로 가르쳐 주신 대로 그 말만 딱 했더니 보내주셨어요. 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가 곧 그 이름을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영접은 마음에 모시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모십니까? 주인으로 모시죠. 구세주로, 왕으로 모시는 것이 영접입니다. 그냥 내 마음에 오세요 이 정도가 아니라요. 여러분 무당들도 굿할 때 귀신 부릅니다. 오라고 나한테 작두도 타고요. 주인으로 모시는 게 영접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결국 우리의 주님 되신 내 삶의 왕이 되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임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시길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 해설을 보니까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란 예수님이 내 삶에 들어오셔서 주인으로 오셔서 주가 쓰시겠다 하시며 무엇을 요구하실 때에 스스로 한계와 범위를 정하지 않고 무엇이든 쓰시도록 내어드리는 사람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제자들은 말씀에 그대로 순종했고요. 나귀 주인은 그러면 데려가라고 이렇게 내어드렸죠.
우리의 삶도 사역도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잡하다고 이야기해요. 왜 복잡할까요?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사역한다면 복잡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제나 가장 좋은 길, 가장 정확한 해결책, 가장 완벽한 방법을 앞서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예수님께 우리가 묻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만 순종하면 너무 쉬운 것이죠. 가라 하시면 가면 되고요. 서라 하시면 서면 됩니다. 풀어오라 하시면 풀고 풀어오면 되고, 무언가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서 이야기할 때는 말하라고 가르쳐 주신 대로 말하면 되는 것이죠. 때로 아무리 기도하고 말씀을 보아도 주님이 무엇이나 말씀하시는지 깨달아지지 않을 때는 기다리면 됩니다. 말씀해 주실 때까지. 근데 문제가 뭐예요? 내가 움직이잖아요, 자꾸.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요. 주님께서는 먼저 남편을 사랑하라 하시고 왕처럼 섬기라고 말하시는데, 아유, 이, 이, 어, 이놈의 양반은 언제 교회 갈까 해서 계속 잔소리하고 어, 괜히 핀잔 주고 정죄하고 하나님 반복대로 하지 않는데 여러분 어떤 열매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복잡하고 사역이 어려운 이유는 주님을 입술로는 영접은 했지만 여전히 내가 내 삶의 주인이고 또 우리의 사역의 주인이 되어서 우리의 운전대를 주님께 내어드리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운전하시면 너무 쉬운데 내가 그 운전대 붙잡고 운전하겠다고 고집부리고 있기 때문은 아닙니까? 입술로는 우리가 다 주여 주여 부를 줄 알지만 예수님께 방법을 구하지도 않고 능력과 지혜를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효율적 합리적인 방법을 나름 찾아서 시도하죠. 때로는 힘을 다하여 열심을 낼 때도 있습니다. 주님 서울 가라고 하시는데 부산 다녀오는 것이죠. 그런데 열매는 없어요. 오히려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탈진하고 시험에 빠지고 내가 주님을 위하여 이렇게 일했는데 이것밖에 안 됩니까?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하여서, 여러분 저 같으면 참 질문이 많았을 것 같아요. 거기 없으면 어떡해요? 그냥 갖고 오면 어떡해요? 뭔가 좀 돈이라도 수고비 이렇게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었을 건데 제자들 어떤 것도 질문하지 않습니다. 나귀 주인도요, 더 질문하지 않습니다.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씀하시니 더 이상 아무 설명을 요구하지 않고 허락한 나귀 주인, 그리고 그대로 순종하여 나귀 풀고 온 제자들처럼 저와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에도 주님의 명령이기에 기꺼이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매일 성경의 공동체 기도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시면 기꺼이 그것이 무엇이든지, 또 주님이 하라고 하신다면 제 소유의 시간, 제 자신까지 내어드리게 하소서. 그때 우리에게 진정한 주님과 동역하는, 또 주님이 원하시는 귀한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나귀 입장도 또 생각을 해봤어요. 오늘 나귀, 오늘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데 묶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귀는 사람을 태우는 짐승이 아니었어요. 짐을 싣는 짐승이었고, 또 그때까지는 제대로 이렇게 짐도 싣고 이런 일들을 해보지 않은 나귀 새끼였습니다. 평생 그렇게 묶여 있을 수도 있고 평생 짐만 싣다가 고된 일만 하다가 그렇게 끝나버리는 인생이 나귀 새끼였어요. 근데 오늘 주님께서 이 나귀 새끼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쓰시겠다 하시니까 주님이 입성하실 때 받을 영광을 이 나귀 새끼도 함께 받습니다. 왕을 태우고 들어가는 말들도 그 영광을 함께 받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럴 가능성이 없는 보잘것없는 나귀 새끼가 주님이 불러서 쓰시겠다고 하셔서 사용하시자 모든 영광을 함께 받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나귀 새끼 같을 수 있어요. 묶여 있어서 스스로 풀 수도 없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부르셨기에, 주님이 쓰시겠다고 하셨기에, 주님이 받으실 그 영광과 기쁨도 우리에게 함께 누리게 하셨음을 기억하시고 그 은혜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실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칠 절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고대 사회에서 전쟁을 이기고 돌아오는 개선 장군이나 또 어떤 점령지의 정복자들, 왕과 장군들은 말 중에서도 가장 좋은 말을 타고 입성했겠죠. 퍼레이드를 벌였을 거예요. 오늘날로 비유하자면 가장 비싼 차, 고급스럽고 세련된 외제차를 타고 뭐 국가 원수라든지 또 환영해야 될 사람들을 이제 퍼레이드를 벌이면서 환영하는 그런 모습을 아마 여러분도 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말씀드렸듯이 짐 옮기는 데 사용하는 짐승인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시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주의 왕이십니다. 온 만물의 통치자세요. 열두 군단이 더 되는 천사들의 호위를 받으시고 불말과 불병거를 동원하신다고 하셔도 하여도 그분의 위엄을 다 표현할 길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께서 가장 낮은 자리로 겸손의 왕으로 오십니다. 공의와 구원과 겸손의 왕으로 오실 메시아의 예언을 성취하신 거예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이 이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성취된 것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너의 왕이 너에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나귀도 아닌 나귀 새끼를 타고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화려하고 부유한 것, 사치스러운 것들로 나 자신을 포장하고 높이려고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수많은 연예인들이나 셀럽들을 흉내내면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자녀들과 청년들 모습을 보면 흉내내고 명품 샀다고 자랑하고 비싼 음식 먹었다고 인스타에 올리고 에스엔에스에서 그렇게 하면서 나를 포장하죠. 여러분, 온 우주의 왕이시자 만물의 통치자가 되신 가장 부요하신 예수님께서 가난하고 비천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스스로 비천해지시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십니다. 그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묵상하시며 과장과 허풍으로 가득한 이 시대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겸손히 돌아볼 수 있는 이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점은요, 어, 이 예루살렘은 이제 곧 유월절, 가장 큰 절기잖아요, 유대인들에게. 유월절을 이제 준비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수많은 순례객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대부분의 이 유대인들은 또 앞서 제가 읽어드린 그 스가랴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또 시대적인 배경이 로마의 압제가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 메시아에 대한 열망이 강력했겠죠. 우리를 구원해줄 메시아, 좀 이 로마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해줄, 우리가 진짜 언제까지 이 이방 민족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까 하나님? 이 마음이 간절했을 거예요. 그래서 모든 그 메시아에 대한 예언들을 아마 딸딸 다 외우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예언의 말씀처럼, 스가랴의 말씀처럼 정말 예수님께서 소문으로 들었던 그 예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정말로 온갖 하나님의 말씀을 선하게 가르쳐 주신 그 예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스가랴 말씀처럼 예루살렘에 들어오신다는 것, 예수님 스스로 이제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신 것인데 예언을 성취하시면서요, 사람들은 그것을 봤을 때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 드디어 드디어 오셨구나 메시아가. 아마 이런 마음이지 않았을까요? 약간 의구심도 들고, 그냥 선지자 중에서 능력 많으신 분인가? 그냥 자신을 드러내시지 않으니까 그때까지는 잘 모르겠다 이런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나귀 새끼를 타고 딱 들어가시는 순간 메시아시다, 온 예루살렘이 아마 바리새인 몇 명을 제외하고는 다 열광했다라고 복음서가 이야기합니다. 팔 절 말씀 볼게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이제 주님을 영접합니다. 겉옷이란 신분을 나타내죠. 가장 중요한 의복이었고요. 또 가장 또 그 사람의 어떤 신분을 상징하는 거였습니다. 바닥에 펼쳤다는 것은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나는 온전히 복종하겠습니다. 왕으로 이제 인정하는 거예요. 당신 메시아이십니다. 여기서 벤 나뭇가지를 또 길에 폈다고도 하고, 어떤 성경을 보면, 복음서를 보면 흔들었다고도 하는데, 어, 감람나무, 종려나무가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승리를 상징하는 거예요.
당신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로마로부터 우리를 독립시켜 주실 것입니다를 의미하는 것이죠. 구 절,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어요. 찬양하는 거죠. 십 절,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잘 보시면 어, 궁극적으로 이루어질 이 땅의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독립을 원하고 외치고 있는 거죠. 과거 솔로몬 다윗 시대의 그 영광을 재현시켜줄 이 지긋지긋한 이방 민족, 특별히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독립시켜 주시고 자유를 주실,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실 나의 메시아여 외쳤던 거죠. 우리는 이 호산나 찬양도 있고 뭐 찬송도 부르지만 사실 이들이 호산나 했을 때 이 호산나의 속에 이 내면에 기대하고 있던 거는 다 이런 메시아로 외쳤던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의 의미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의미가 아니라 로마의 압제로부터, 가난과 궁핍으로부터, 정말 힘든 나의 문제로부터 좀 구원하소서. 정치적 메시아를 향한 찬양이었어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메시아시여, 과거 다윗 솔로몬 시대 이스라엘 영광을 우리에게 허락하소서. 제자들도 온 무리들도 함께 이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이제 인정한 것이고 스스로 예수님께서 스가랴 말씀을 성취하셨기 때문에 정말 그 앞에서 열광한 것이기는 했지만 그들이 마음속에 기대하고 원했던 것은 나의 기대를 충족시켜줄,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이 땅의 메시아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왜 기록되어 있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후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바로 뭔가 하실 줄 알았을 거예요. 이 사람들은 외치며 들어가서 뭔가 기적을 베푸시거나 천사들 군대를 부르셔서 로마를 뭐 뒤집어 엎으시거나 그걸 기대했는데 하루하루 지날수록 예수님의 행보가 자신들의 기대와는 다르자 이 호산나 열정이 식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의 열정이 왜 식죠? 주님을 향한 나의 기대로 주님을 섬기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식죠. 내 기대와 다른 어, 결과가, 기도의 응답이 있을 때 어? 왜 이것밖에 안, 안, 안 주시지? 왜 이런 일밖에 나에게 허락 안 하시지? 그러면서 우리의 열정이 식어집니다. 정말 어, 주님께 목숨까지 내어놓을 정도로 호산나 목이 터져라 외칠 때도 있는데 또 어쩔 때 보면은 그냥 입술 한번 뻐끔하지 않고 찬양 시간에 그냥 어, 하나님 앞에 마음이 삐뚤어져 있는 또 우리의 모습도 있지 않습니까? 결국 예수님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고발되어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지시고 채찍에 맞아 비참한 모습으로 결국 빌라도의 옆에 이제 서 계실 거예요. 그리고 빌라도는 이 사람을 보라 이야기하겠죠. 그때 뭐 어떻게 합니까? 이 무리가, 이 군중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라고 하죠.
그리고 바라바를 차라리 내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들에게 필요한 거는 피 흘려서 저렇게 저렇게 아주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이 로마를 무너뜨리는 걸 기대했는데 로마 총독 앞에서 피 흘리면서 빨간 흉포 걸치고 서 있는 모습의 메시아는 원하지 않았거든요. 저런 메시아면 십자가에 그냥 죽여버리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저들의 기대를 따라 혁명을 통하여서 정치적인 자유를 주신 것은 아니지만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과 모든 인류를 묶고 있던 죄와 저주의 사슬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생각해 볼까요? 이 새벽 정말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 이 새벽에 나오셨을 거예요. 호산나 외칠 정도의 열정이 있으신 분들만 이 새벽에 나왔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달콤한 그 아침잠을 포기하고 이 자리까지 나오신 여러분, 또 예배 시간마다 손을 들기도 하고 손뼉을 치며 열광적으로 찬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 어떤 기대를 품고 계십니까? 우리의 마음을 좀 들여다봐야 되지 않을까요? 정말 예수님 왕으로 인정도 하고 예수님께 내가 열정을 쏟아내곤 있는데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이 오늘 본문의 무리들과 같이 내 기대와 소망을 이루어 주시는 분으로만, 물론 우리의 기도에도 응답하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거기까지만 생각하면서 거기까지만 기대하며 믿고 있다면 십자가의 예수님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가신 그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기대하는 예수님만을 예배하고 섬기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 또한 우상숭배라는 사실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상숭배자들은 언제나 감정에 요동칩니다. 내가 기대하는 모습이 예수님이 아니시면 언제나 그 열정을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사람이 뭐 기복이 있을 수는 있겠으나 우리가 그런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인다는 것, 여러분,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만든 우상의 예수를 섬기고 있는지 점검하는 이 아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어디를 둘러보셨다고 했었어요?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성전을 둘러보십니다. 물론 뭐 어린아이였을 때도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들어오셨었어요. 또 성전을 방문하시고 다 이 절기를 지키셨던 경험이 있지만 지금 예루살렘의 왕으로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성전의 주인으로서 이 성전을 둘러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까지도 말라기를 통하여 말씀하신 갑자기 성전에 임하시리니, 이 말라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성취하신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삶을 보면요, 또 예수님이 사역하신 모습을 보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완벽한 순종이자 예언에 대한 철저한 성취 그 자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순종의 삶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있는 삶의 모습인지를 크게 예수님이셨으니까요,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십일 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그리고 이제 다음 날 이 성전을 다 쓸어버리시죠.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고 하시면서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여러분, 베다니는 지나온 동네입니다. 예루살렘 동편에 가난한 자들이 모여 살던 이 예루살렘은 지금으로 얘기하면 땅값이 비쌌을 거 아니에요. 수도니까요, 이스라엘에. 그리고 뭐 지도자 계층들이 많이 살던 동네가 예루살렘이었을 거예요. 베다니는 외곽에 있던 지역입니다. 한 삼 킬로미터 다시 나가야 되는 그런 시골 동네였어요. 예수님이 특별히 사랑하셨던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의 집도 베다니에 있었어요. 자, 그런데 질문이 생기죠. 이왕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으면 아마 예수님 모시고 대접하려고 했던 사람들 저는 엄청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마치 부흥 강사님 오셨을 때 식사 대접하시겠다고 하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집에 오세요, 우리 집에 오세요, 제가 식사 대접할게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머무시지 않으세요. 베다니로 나가셔서 쉬십니다. 여러분, 쉴 때는 어디서 쉬고 싶으신가요? 또 여러분 편안하게 식사하실 때는 여러분 불편한 사람과 식사하고 싶으신가요? 아니죠. 그렇죠? 좀 편안한 분위기에서 식사도 하고 좀 하루에 좀 피로를 좀 이렇게 풀면서 쉬고 싶죠. 여러분, 예수님도 똑같으셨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취하시기 위하여서 또 사역을 위해서 사명을 위하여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고 그곳에서 사역하시긴 하셨지만 예수님의 쉼터는 베다니였습니다. 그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쉴 때는 편한 곳에서 쉬고 싶으셨던 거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이 쉬실 만한, 예수님이 부담 없이 언제나 함께 하실 만한 쉼터인가 묻고 싶어서입니다. 화려한 것으로 우리가 치장하고 있지만 나름 정말 예루살렘의 그 아름다운 것들로 어, 나름 우리가 자신을 꾸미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나 여기서 쉬고 싶지 않은데 하신다면 여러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루살렘 오셔서 오히려 내일 말씀을 보면 성전에 있는 것들 다 뒤엎으시고 책망하시죠. 그리고 이제 종교 지도자들과의 어, 예수님과의 계속 대립이 이어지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은 베다니와 같이 예수님께서 언제나 편하게 거하실 만한 예수님의 쉼터, 그런 쉬실 만한 자리가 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야, 네 마음은 내가 부담스러워서 계속 못 있겠다 하실 만한 자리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겸손하고 온유하신 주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도 그 주님의 마음을 더욱 닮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거하실 거룩한 성전으로서, 주님의 쉼터로서 주님 오늘도 나의 마음을 빚어가 달라는 기도로 이 아침을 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온유하고 겸손하신 예수님을 본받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복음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게 하여 주시고, 내 기대를 가지고 만든 예수님께 환호하는 가짜 신앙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신앙, 언제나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신앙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생각보다 중요하게 여기게 하시고, 주가 쓰시겠다고 하실 때에 나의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을 기꺼이 내어놓는 순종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귀 새끼 같았던 나에게 자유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